안녕하세요. Women on Top의 middlewoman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년, 인생을 살아가는데 나를 찾기 위한 고민과 여정이 시작되는 때가 중년이 아닐까 합니다. 그 생각이 오게 되는 계기 중에 누구보다 자녀와의 관계 변화가 나를 다시 되돌아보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자녀는 커갈수록 품에서 벗어나길 원하고 부모는 자녀의 태도 변화에 알 수 없는 공허함, 상실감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자녀를 내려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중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의 중년 부모가 자녀를 키우는 데는 윗세대가 자녀를 키워온 것과는 또 다른 고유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클 때도 그랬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농사일에 너무 바쁘셔서 저와 언니, 동생을 그냥 방목하듯 키우셨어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고생하는 부모님에게 반항하지 않았던 세대라 그냥 그렇게 컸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대는 사정이 많이 다릅니다. 자녀를 키우는 데는 돈이며 신경 쓸 것이며 훨씬 더 많다는 것에 강하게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중년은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기로 해요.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염두에 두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요즘은 결혼 적령기가 따로 없다 보니 저와 같은 나이여도 결혼하지 않은 싱글부터 유치원 자녀, 초등, 중등, 고등, 성인 자녀에 이르기까지 다 다른 연령층의 부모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건 굉장히 다채로워진 삶의 형태가 가족 연령층에서부터 나타나는 현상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우리가 부부로 연을 맺는 나이차가 점점 더 경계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살 차이가 가장 궁합이 좋다더라. 아니면 여자가 정신연령이 높음으로 무조건 연상이어야 해. 이런 고정관념들이 얕아져서 연상이든 연하든 남녀의 나이차가 많든 적든 상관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세월이 지나 가족의 분위기로 자리 잡고 각 가정마다 각기 다른 생각과 차이가 자녀들을 키워내는 데 있어서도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게 되는 가정 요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가 케어하는 것이 많고 대화의 시간도 많게 되죠. 자녀가 어릴 적에 부모가 강압적이어도 자녀는 무조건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지만 점점 자녀는 클수록 그 강압에서 벗어나길 원하고 그것이 고스란히 갈등 요소로 나타나게 됩니다. 부모가 일명 라떼는 말이지 이런 거 요즘 애들 한마디로 안 통합니다. 대화 방식에 있어서도 윗세대 부모님처럼 똑같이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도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늘 했던 말 반복하며 잔소리하는 부모가 제일 싫거든요. 미우나 고우나 자녀의 성장을 위해 참아야 하는 우리 중년 여러분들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못나게 굴어도 자녀의 편에서 먼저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사실 남에게 피해주면 안 된다 그런 주의라 자녀에게도 완전히 공감 못해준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미안하게 느껴진답니다. 충분히 자녀 입장에서 먼저 공감한 다음에 스스로 생각을 키워나가 해결하도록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이건 참 쉬운 일이 아니지만 부모가 먼저 노력하셔야 한답니다. 이것은 곧 자녀에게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지 못하는 부모일지라도 자녀가 사랑과 지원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부모의 자세입니다. 자녀도 스스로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시기입니다. 부모가 과거 답습처럼 무조건 공부해라, 좋은 대학 가야지, 그것은 아닌 거 아시죠? 워낙 세상이 빠르게 변화되고 있음을 부모 자신부터 인지하며 배워서 미래의 사회인이 될 자녀가 지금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는 자신에게 긍정적인 롤 모델이 되도록 노력하고 자녀가 자랑스러워할 행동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저도 자녀에게 긍정적인 역할 모델이 되기 위해 공부를 시작한 계기가 제일 큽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자녀에게 실수를 하는 것은 괜찮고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자녀가 화를 내거나 슬프거나 두려울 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때는 특히 남자가 울면 안 돼! 강압적으로 감정을 내비치는 게 아니라고 배웠지만 스스로 감정을 인지하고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자녀 자신의 일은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의 경우는 작은 딸이 성격이 워낙 고집이 세서 뭐라고 해도 먹히질 않아요. 자신이 결정하고 제겐 통보로 알릴 뿐입니다. 그것이 처음에는 너무 괘씸하게 느껴졌지만 그만큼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녀가 자신의 결정은 스스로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도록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녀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중년은 윗세대를 봉양할 책임과 자녀들을 키워야 하는 샌드위치적 위치여서 참으로 버거운 세대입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우리는 아날로그 감성과 디지털 감성 모두를 이해하고 경험하는 중인 멋진 나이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새로운 인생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라는 커다란 숙제를 잘 해내야만 나의 일, 인생을 새롭게 정비할 힘이 생기는 거 아닐까요? 오늘도 가족을 위해 주방에서 시간을 많이 보낼 우리 중년 여성 여러분, 힘내세요. 짜투리 남는 시간을 잘 활용해서 미래 설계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